청실, 홍실, 복실이가 사이좋게 지내고 있습니다. 자, 이리 와봐, 일로. 자, 누가 먼저 올까요? 자, 선착순. 청실이 일 등, 홍실이 이 등, 복실이 삼 등. 복실이 남자, 홍실이 여자, 청실이 여자예요. 복실이 예뻐. 청실이. 청실이는 눈이 두 개 더 있어요, 위에. 홍실이도 눈이 위에 더 있어요. 예. 취미는 이불 찢기, 애교 부리기, 예. 선착순 <laughs> 달리기 하기. <laughs> 세 가지. 이불 찢기, 애교 부리기, 선착순 하기. 네. <laughs> 오늘 또 우리 애기들 재능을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홍실이. <laughs>